재물, 요새 이제 돈과 관련돼서 여러분들 어, 많이들 힘드시고 또 걱정되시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. 어, 그 재물이라는 것은 어, 참 이렇게 한마디로 설명드리기가 참 많이 곤란해요. 왜냐하면 사주팔자에 금전재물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철학이나 어떤 것을 봤을 때 재물복은 굉장히 많으신데 하시는데도 현실적으로는 돈이라는 것은 뭐 나하고 전혀 관련 없다고 느끼시는 분들, 뭐 이런 분들, 어, 그런 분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 건 사주팔자에 가지고 있는 금전 재물과 이 손에 들어와 있는, 손에 쥐고 태어난 금전 재물, 관상이라든가 요런 곳에서 타고난 재물, 또 조상이라든가 대대로 내려오던 집안 자체가 가지고 있는 재물복, 요런 것들이 디테일하게 좀 많이 나뉘어요. 나뉘기 때문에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내가 기운을 쓰고 에너지를 써야 내 손에 재물이 들어오는지를 아셔야 되고, 또 재물이 들어오기만 하면 뭐합니까? 뒤로 다 새시는 분들 계시죠. 고이지 않고 버는 족족 다 새시는 분들, 이런 분들도 어디에 구멍이 나 있는지, 이유가 뭔지, 왜 새는지, 이런 것들을 좀 확실하게 아셔야 되는 분들이 또 계세요. 그리고 또 돈을 열심히 버셔서 어느 성, 정도까지, 예를 들어서 뭐 천만 원이면 천만 원, 삼천만 원이면 삼천만 원까지는 잘 고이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딱 거기까지 고였다 싶으면 무슨 일이 터져가지고 한 번에 다 깨지시는 분들, 이런 분들도 그 이유에 대해서는 좀 알고 가시는 게, 뭐 일 년, 이 년 운세를 본다 하지만 전체적인 삶의 이제, 어, 길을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가시는 게 참 중요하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, 나는 가지고 있는 재물복이 없는데 귀인이라든가 누군가의 뭐 인연이나 아니면 어떠한 큰 운으로 인해서 큰 재물이 생겼잖아요. 쉽게 얘기해서 음, 로또에 당첨되신 분들. 근데 로또에 당첨돼서 너무 좋았어요. 너무 좋고 빚도 갚으시고 으쌰으쌰 하고 싶어서 하셨는데 일 년, 이 년 지나서 봤더니 완전히 망그러져 계시는 분들. 그 이유가 무엇인지, 왜 그렇게 됐는지, 그런 것들도 어, 여러분들이 좀 인지를 하고 조심하고 막아가고 방어해 갈 수 있는 방법들이 너무 많이 있으니까요. 어, 원인이 있으면 어, 당연히 결과가 있습니다. 문제가 있으면 해결 방법들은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 해결 방법이 나와 맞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찾으시는 게 또 중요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어, 제 영상을 보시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점을 보시든 타로를 보시든 어떠한 길흉화복에 대해서 보이지 않는 기운에 대해서 뭔가를 상담을 하실 때는 인지를 하시고 물어보시고 어, 또 경험도 해보시고 해서 확실하게 알고 가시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